웹툰 팟캐스트 전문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웹툰 라디오. 네이버 카페 검색으로 웹툰 라디오를 찾아주세요.
자, 오늘 게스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키쿠님이 다시 돌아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키쿠님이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야, 내려왔습니다.
오늘 게스트 데이트의 주인공입니다. 미리 밝혀드리겠습니다. 코스플레이어, 유명 코스플레이어, 남자 코스플레이어, 근육이 대단한 코스플레이어, 복근이 대단한 코스플레이어, 뿡님이십니다.
되게 권투 중계 같은 느낌이었어요. <laughs> 저코다!
뭐 키하고 몸무게를 제가 모르기 때문에. <laughs>
어, 음, 몸이 굉장히 좋으세요.
음, 그니까요.
그러니까
힘 줘봐.
감사합니다. 다들 이제 막 노, 노리는 <laughs> 탐내는 약간 그런 느낌이죠.
예, 조만간 칭찬을 앞세우면 벗어질지도 몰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laughs>
광고 한 김에 혹시 각자 좀 홍보하고 싶으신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마지막에 하면 됩니다. <laughs>
혹시 회사 홍보라도 괜찮아요.
일단 뭐 <laughs>
<laughs>
회사 홍보도 괜찮고요. 팀 모집도 괜찮고요.
아, 이럴 때는 이제 처음 온 애한테 이제 떠넘기는 게
뭐든 괜찮습니다.
아, 예, 트위터 많이 놀러 와주시기 바랍니다. 뭐 볼 거 없는데. <laughs>
엄청 많던데?
예, 자막 자막 드릴게요.
볼 게 없다고?
<laughs> 보,
볼 게 없다고?
뭐 사생활 얘기밖에 없어가지고.
아, <laughs>
예, BONG님 트위터 자막 나갑니다.
<laughs>
<laughs>
네.
그래요.
오덕계의 게스트와 본격 덕질 토크하는 게스트 데이트 시간입니다. 이, 음, 이번 게스트는 오덕포텐의 어, 약속을 지키신
그렇습니다.
음,
<laughs>
키쿠님의
네.
키쿠님의 <laughs> 약속을 지키신 게스트분 BONG님.
큰 키쿠님의 큰 그림.
빅피쳐.
빅.
네.
아,
처음에는 안 올라 했어요.
큰 그림은 아닌 것 같은데.
예, 예, 처음에 안 올라 했다가 그래도 이제 싹싹 이제 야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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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약간 아 그래 형 부탁이니까 가야지 약간 비싼 척하고 왔는데 너 각오해.
아, 그래요?
<laughs> 너 너무 비싼 척했어 형한테.
살짝 모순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아 그래요?
예.
아, 그래요?
좀 해명하자면은 어, 키쿤 형이 가지고 있을 때 바로 알겠다고 했습니다.
어,
예.
아,
음.
아, 안 먹히네.
<laughs> 좀 이거 좀 얘기가 이렇게 달라지면 좀.
아. <laughs> 형이 사랑하는 거 알지?
<laughs> 원래 전 이런 캐릭터가 전혀 아닌데. <laughs>
<laughs>
이렇게 손모가지 이렇게 걸고. <laughs>
아, 한
어, 뭐 어떻게 하다라기보다는 원래 하이큐 작품에도 좀 관심이 많아가지고,
아, 보시는군요.
음.
예, 그래서 이제 아 좀 나에게 어울리는 캐릭터가 있을까 해서 촬영했는데 오히려 다들 반응을 되게 잘해주셔, 좋아, 좋게 해주셔가지고, 예, 예.
음.
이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인지 좀 설명 좀.
어, 이 캐릭터는 이제 그 그 이제 그 세계관에서 이제 그 지역의 이제 에이스로,
에이스.
그쵸.
예, 그 일본 내 이제 top 쓰리 이제 그 배구 선수인데, 예, 되게 묵직하고 그리고 이제 힘도 강하고,
음.
남자답고.
예,
음.
음.
조용하고, 예, 약간 그런 면에서 저랑 살짝 살짝
음. 아, 음.
카리스마. 음.
음.
<laughs> 죄송합니다.
자, 옆에서 들을 때
<laughs>
음.
키쿠, 키쿠님의 표정이 그렇게 음, 음, 음.
괜찮아요. 다음 장, 내가 다음 장, 다음 장 내가 기대하고 있거든. <laughs>
아, 장난이고요.
근데 이거 같이 찍었다 하시지 않으셨나요?
그러게, 우리 투샷이 없네. 아니야, 그럴 수 있어. 야, 근데 한 번쯤은 너가 잘 나온 게 나와야 돼. 근데 맨 마지막에는 없네. 아, 농담이야. <laughs>
아, 이게 사실은 오늘 그 키쿤 형이 안 온 줄 알았는데
음.
아, 이거 뭐 <laughs>
음, 뭔 소리야 그게? 뭔 소리야?
이때 그 사진을 보냈을 때 안 온 줄 알았는데 어제 통화했었을 때 그때 처음 알았어요.
음. 음, 음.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저희 초반 섭외할 때부터 딱 이미
아, 음, 음,
어, 형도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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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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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늦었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어차피 너가 이렇게 주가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근데 그냥 나는 옆에서 조금 놀려 먹고 싶어.
아.
어.
<laughs> 아, 본심이 그거군요.
<laughs>
아, 웃겨.
야, 이 다음 마지막 사진입니다. 벌써 마지막 사진입니다.
자, 키쿠님께서 일단 발사를 하셔야겠죠. <laughs>
그러니까 이 에이스를 이제 저희가 이제 원피스가 그때 다 막 이렇게 제가 막 뜨, 들끓어오를 때라서 그 약간 컨셉을 잡아서 그 사보가 딱 나왔을 때요. 사보 나오고 조금 지나서 그래서 약간 우리끼리 해서 약간 그 에이스랑 사보가 약간 재회하는 느낌으로 촬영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데려왔어요.
아.
데려오고 이제 촬영을 하는데 이제 그 사진 자체가 이제 루피도 있었는데 루피랑 사보가 이렇게 옆으로 걸어가고 있고 에이스가 이렇게 반대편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 이렇게 잘 부탁한다라는 식으로 해갖고 이렇게 손 딱 치는 그런 컷으로 해가지고 사진을 찍은 게 있거든요. 근데 그게 없네?
나중에 나중에 보내주세요.
아쉽네 형은.
<laughs> 제가
예.
네, 나중에
자료 사진
<laughs>
보내주세요.
띄워드릴게요.
아, 사실 좀.